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팀은 팀명이 너에게 난 아름다운 나비 팀인데요. 이 팀명만 들어도 아시다시피 저희가 부를 노래는 첫 번째 자전거 탄 풍경의 너에게 난 나에게 넌이고, 두 번째로는 인도연 밴드의 나는 나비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 요새 날씨가 엄청 추웠다가 좀 풀리고 이러고 있잖아요. 그래서 감기가 혹시 엄청 유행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이게 사실 제가 감기에 걸렸어가지고 <laughs> 그렇게까지 말을 못하다가, 네, 지금 보험 까는 거 맞습니다. 제가 좀 <laughs> 못할 수도 있어서 미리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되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그러는데 혹시 자전거 탄 풍경의 너에게 난 나에게 넌 이 노래를 모르시는 분이 있나요? 혹시나 해가지고 모르시는 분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럼 혹시 마이크 넘기면 떼창을 좀 기대해도 될까요? 다들 안다고 하셨으니까. 감사합니다. 저희 팜플렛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 컨셉은 벽난로예요. 그래서 저희 복장을 보시면 딱 벽난로가 떠오르지 않나요? <laughs> 이게 일체유심조라는 말 아시나요? 근데 제가 좀 헛소리 좀 해봤어요. 지금 시간이 <laughs> 안 돼가지고
둘, 셋. 아, 아, 아.
세팅 마지막으로 조금만 더 하고 금방 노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오시는 게 길도 멀고 오기 쉽지 않으셨을 텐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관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제 친구는 부르지 않았어요. <laughs> 저는 지인이 없고요. 다른 분들이 되게 친구가 많으시네요. 저희 공연하고도 뒤에 아직 공연이 많이 남아있어요. 여러분들 이제 한번 신나게 계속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신나게 한번 해보도록 노력할게요. 이게 저도 이런 무대를 처음 서보는데요. 이런 게 되게 신기한 게 이 조명이 있잖아요. 진짜 눈이 굉장히 아파요. 지금 앞에 누가 있는지도 <laughs> 잘 보이지 않는데 이런 경험이 또 색다르니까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이런 밴드부 같은 거 하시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이제 너에게 난 나에게 넌 노래 시작하겠습니다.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나에게 넌 추억의 슬픈 노래로 환하게 비춰주던
햇살이 되고 조그맣던 너의 하얀 손 위에 빛나는 보석처럼 영원의 약속이 되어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나에게 넌 초록의 슬픈 노래로 내 작은 가슴 속에 이렇게 남아 반짝이던 너의 예쁜 눈망울에 수많은 별이 되어 영원토록 빛나고 싶어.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너에게 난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감사합니다. 또 다들 호응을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곡 진행하기 전에 저희 세션 소개 한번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부터 소개할게요. 현재 키보드를 맡고 있는 화학과 23의 박민서, 리듬 기타를 맡고 있는 수학과 23 구민아, 기타와 코러스를 맡고 있는 수학과 19 문형빈, 베이스를 맡고 있는 화학과 23 홍현주, 드럼을 맡고 있는 지환과 19 윤성진, 마지막으로 저는 보컬을 맡고 있는 수학과 20의 공태웅입니다. 저희가 이 나는 나비라는 노래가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게 합주를 많이 했는데 저희가 합주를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거의 다 했어요. 근데 여러분 알다시피 열심히 한다고 애벌레가 모두 나비가 되진 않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렇더라도 저희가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나는 나비 시작하기 전에 이거 신나는 노래인데 혹시 앉아서 계속 들으실 거세요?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앞길도 보이지 않아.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 살이 터져 허물 벗어 한 번 두 번 다시. 나는 상처 많은 번데기. 추운 겨울이 다가와 힘겨울지도 몰라. 봄바람이 불어오면 이젠 나의 꿈을 찾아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워우워우 워우워우. 거미줄을 피해 날아 꽃을 찾아 날아. 사마귀를 피해 날아 꽃을 찾아 날아. 꽃들의 사랑을 전하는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Spread my wings and fly away. Ride the wind, sailing on the world today. Sing a song, wish for the sky. Flying butterfly, God save me, yeah. I wanna fly away, oh yeah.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워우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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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우워우.
감사합니다.